구약 시대에 가장 참담했던 사사 시대, 어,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어두웠던 시대가 바로 사사, 그 삼손이 있던 그 시대, 바로 그 시대 속으로 삼손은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삼손의 이름은 작은 태양, 한 줄기 햇볕 같은 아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태어나면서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삼손을 보면서 가졌던 희망, 그 기대감은 저희들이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자라면서 삼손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고, 이 십삼 장 마지막 절에서 보면 마하나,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어린 시절이 지나가서 그가 사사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 그때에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고 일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구약에 보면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면 어, 지혜 있는 자가 나타나고요, 어, 예언하는 자가 나타나고, 큰 믿음을 가지고 어, 정말 주님 앞에서 담대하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끄는 자들이 나타납니다. 같은 관점에서 삼손에게는 어, 초인적인 능력, 이 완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필요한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변 나라들에 의해서, 특별히 블레셋에 의해서 어, 점령을 당하고 위협을 받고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이런 상황 속에서 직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장사인 자를 하나님이 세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가장 확실한 구원의 통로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마치 동네 골목길을 가다가 불량배를 만났는데 그 순간에 나를 도와줄 똑똑한 친구 한 명 있는 것보다 힘센 형이 나타나는 것이 더 안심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블레셋의 위협과 두려움에 대항하여서 이스라엘의 반전이 시작되려는 그런 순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사사 삼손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행하며 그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것을 굉장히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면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작은 태양이 되어서 빛처럼 정말 이들을 인도하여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그와는 정반대로 이스라엘의 어두움을 그대로 반영할 사람으로 그의 사사로서의 사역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십사 장 말씀을 함께 보면서 삼손이 행한 인간적인 방법들, 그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실패하였는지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결코 이룰 수 없는 역사를 우리의 삶에 반영해 볼 수 있는 이, 이 새벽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사 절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 딤나라는 지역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원래 단지파에 소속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었죠. 그러자 삼손이 이러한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의 딸 중에 하나를 자신, 자기가 결혼하여서 아내로 삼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부모님은 반대하죠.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민족이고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위협, 위협하는 민족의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삼 절 하반절과 사 절을 보면 마치 삼손의 의도가 보이는 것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요, 삼 절 하반절을 보면 반대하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에게, 마노아에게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이렇게 말하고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모든 것이 블레셋 여자를 아내로 삼고 그 후에 기회를 틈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그대로 보면 마치 삼손의 부모는 그 이유를 전혀 몰랐고 삼손이 블레셋을 무찌르기 위하여서 정략 결혼을 하는 것처럼 전략으로서 보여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사사기 십사 장 사 절의 이 말씀은요, 이 한글 성경에서 정확하게 번역되지 않은 그런 구절 중에 하나인데, 영어 성경 모두를 보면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한 것, 그게 누구냐면은 그것은 삼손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사 절을 다시 이해하자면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여호와께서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하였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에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 이, 즉 이 결혼이라는 것은 삼손이 블레셋을 치기 위하여서 계획한 것이 아니라 삼손의 모습을 보면요, 블레셋 여자가 좋아서 그들에게 결혼하였다라는 겁니다. 칠 절을 보면은 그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내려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예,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이게 중요한 구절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결혼이라는 것은 이, 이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겁니다. 결혼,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결혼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의 관계를 알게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결혼의 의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혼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올 때, 나올 때에 자신의 눈에 들었기 때문에 결혼하였다, 이렇게 표현된 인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결혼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에게 나타나고 있는 이 구절로서 보여지는 것은 자신의 눈에 좋은 대로, 자기가 봤더니 이쁘고 자기가 함께하고 싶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사사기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손은요, 이 결혼을 굉장히 소홀하게 여기고 있는 장면들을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이 십사 절 끝에도 보면은 이 모든 사건이 끝난 후에 삼손이 굉장히 노하여서 그 여자를 떠나버리고요. 십육 절 일 절에서 보면은 이 가사라는 지역에 가서는 기생에게 가서 동침하고 그 후에는 들릴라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즘 청년들이 많이 쓰는 이 신조어 중에 하나가 금사, 금사빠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뭐냐면 어, 금방 사랑에 빠지는 남자, 이게 이제 금사빠라고 합니다. 어, 삼손은요, 이, 이 구절들을 보면은 결혼이란 것은 정말 중요하지 않은 듯이 이 금사빠라는 것처럼 자기가 아무나 좋아하는, 자신의 눈, 눈에 들면은 누구에게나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도 결혼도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방법대로, 자기의 정욕이 내키는 대로 그대로 마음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행하였던 것이 삼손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모습이라면 두 번째 모습은요, 삼손이 보여준 인간적인 방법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것이 아닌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손이, 삼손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은 힘입니다. 예, 그 힘으로 싸워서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사사로 택정하셨는데 그가 성인이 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예, 제 생각에는요, 삼손은 자신이 여호와의 영이 움직여서 그가 이, 일어나기 시작하여서 활동할 때는 예, 병사들을 모아야 되고요, 훈련시켜야 되고요, 군사를 조직하여 일으켜야 됩니다. 자신이 싸워서 이겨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삼손이 부모와 함께 여자를 찾아 딤나로 내려갑니다. 포도원에 이르렀을 때 젊은 사자가 덤벼들었습니다. 이, 그때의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고 삼손은 사자를 찢어서 죽였습니다. 육 절을 보면요, 염소 새끼를 찢는 것처럼 사자를 찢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을 때 삼손이 얼마나 힘이 셌는지 여러분 상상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아무리 힘이 좋아도 염소 새끼를 찢을 수 있겠습니까? 안 해봐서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 그 코로나 지나고 어, 몸이, 몸을 좀 관리하려고 역기를 좀 들었는데 팔이 살은 안 빠지고 팔뚝이 더 두꺼워졌는데 그 제가 다니면 그 사람들이 마동석 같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힘으로 염소 새끼를 찢는 거는 예, 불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얇은 종이 서른 장만 겹쳐놔도요, 그 종이를 찢는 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염소 새끼를 사자처럼 찢었다고 말씀하죠. 어, 전에 그 어렸을 때 동물의 왕국에서 본 거였는데 좁은 공간에서 사람이 칼을 들고 고양이를 베려고 그 안에서 이 고양이랑 싸우면 고양이의 반사신경을 사람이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벨 수가 없습니다. 어, 굉장히 빠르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자는 동물의 왕이지 않습니까? 그런 사자와 싸워서 찢어 죽일 수 있는 초인적인 완력을 가지고 있는 삼손, 예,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것이죠. 그 강한 힘으로 싸워야 했고 군대를 일으키고 전쟁에서 승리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내용은요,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삼손은 결혼잔치에 모인 청년들을 대, 청년들을 상대로 상품을 걸고 수수께끼를 냅니다.
수수께끼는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는데 그게 뭘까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이 후에 보면은 들릴라의 힘에 들릴라가 그의 힘의 강함을 물어볼 때에도 단호하게 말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얘기하지 않으면 되는 것인데, 삼손은요, 마치 장난치듯이 계속해서 다른 말을 하면서 자신의 힘이 아닌 지혜를 과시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몰라서 어리둥절하고 당황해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 자신이 받은 사명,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도 않게 여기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다른 방법으로 자기의 마음대로 다른 일을 하면서 오히려 주께 받은 것이 아닌 자기의 것으로 과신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유희를 즐기고 있는 모습을 삼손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보면 발견할 수 있는 삼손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는 그의 모습 세 번째는요, 어, 사사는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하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이 표현이 보여주는 삼손의 모습이 있습니다. 원래 사사는 어떠한 역할을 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까? 사사는 히브리어로 셰파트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판결을 하다, 다스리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한 후에 첫 번째 왕인 사울이 세워지기 그 전까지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군사, 정치, 사법의 지도자였습니다. 즉 왕의, 왕이었고 재판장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재판을 하면서 이들을, 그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중보하는 역할을 해야 됐었고 전쟁 시에는 전쟁을 지휘하는 역할을 해야 됐었습니다. 어, 그러니 어떻게 보면은 눈에 보이는 왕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사사의 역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과 백성을 돕도록 연결하는 영적이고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최고의 지도자가 바로 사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삼손에게는 이러한 모습이 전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십사 장을 보면 삼손이 낸 수수께끼가 수수께끼를 낸 지 칠 일이 되었을 때에 사람들은 그 정답을 맞춥니다. 삼손의 아내에게 사람들이 그 답을 계속해서 물어봤고 삼손은 결국 자기가 그 답을 아내에게 얘기하고 아내는 청년들에게 이 답을 이야기하여서 청년들이 답을 맞춥니다. 그러자 삼손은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그러면서 나타난 모습이 아스글론으로 가서 삼십 명을 쳐 죽이고 그들에게 가-, 그들의 소유를 빼앗아서 상품으로 나누어주고 자신은 심히 노하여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여주는 삼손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십구 절에서 보여주는 이 한 단어, 심히 노하여.
하나님의 거룩을 위한 거룩한 분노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대로 뜻대로 되지 않자 심히 노하여, 이 사건의 문제를 낸 사람도 답을 유출한 사람도 삼손입니다. 원인도 결과도 다 삼손이 한 것입니다. 그가 조금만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였다면 바로 이 순간에 원래 나와야 했던 단어는 심히 후회하여, 심히 마음이 책망되어, 이러한 단어여야 합니다. 그런데 삼손의 마음은요, 심히 노하여, 쉽게 표현하면 혼자 성질이 나서 서른 명을 쳐 죽이고 물건을 빼앗아서 나누어주고 결혼한 부인을 떠나버린 모습이 바로 삼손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보여준 삼손의 인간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처음에 보여줬던 것은 자신의 눈에 드는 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결혼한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 은사를 가지고 사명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희를 즐기며 자신이 수수께끼를 내고 사명을 저버리는 모습, 그리고 쉽게 인간적인 분노에 휩싸여서 마음대로 행, 행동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덮는 이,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도 저희들에게 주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토록 준비가 안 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한 삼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정욕대로 행하는 실수와 죄를 통해서라도 이스라엘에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삼손의 이런 실수를 이렇게 긴 구절을 사용하여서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있을까? 왜냐하면 이 구절의 진정한 주인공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사 장 십오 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다라는 말이 세 번 등장합니다. 하나는 딤나의 포도원에서 사자를 찢어 죽일 때, 또 하나는 아스글론에서 사람들을 쳐 죽일 때, 세 번째는 십오 장 십사 절에서 나귀의 턱뼈로 천 명을 죽일 때, 삼손이 힘을 쓸 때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였다, 여호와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였다, 이러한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삼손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뜻과 그의 혈기대로 행하지만 그것조차 초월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중요한 질문, 중요한 질문 그리고 대답은 이것입니다. 거룩한 일에 사용, 거룩한 일에 사용되는 것이 내가 거룩한 사람임을 보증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은사와 은혜와 복을 주님이 주셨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능력과 위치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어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온전한 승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이 하나님의 뜻대로 따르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무엇을 계속해서 질문해야 하는가? 그것은요, 우리는 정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고 있는가를 매 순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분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고 축복의 통로로서 내가 살고 있는가? 인간적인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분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능력임을 믿고 오늘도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